여기 보시면 금전수죠. 5,000원이래요. 금전수. 카네이션도 있고요. 마사회장터 아까 찍다 말았는데 아무튼 여기 보시면은 미니무화과도 지금 나와 있어요. 미니무화과. 그 다음에 벵갈 고무나무. 맞죠? 그 다음에 요건 녹보수예요. 녹보수. 그 다음에 여기 다육이들 여전히 잘 나와 있죠. 다육이들 보세요. 마사회장터 나와 있거든요. 예쁘지 않나요? 다육이들이요. 다육이들. 다육이들 예쁘죠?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미니무화과 또 나와 있네요. 미니무화과요. 미니무화과. 그 다음에 여기 석류, 꽃석류. 이건 녹보수 같네요. 이건 푸키란가요? 아무튼 얘 예쁘네요. 뭔지 정확치가 않은데. 이게 뭐죠, 아줌마? 아줌마 이거. 알로카시아? 알로카시아. 그 다음에 장미 월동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꽃들이 예쁘네요. 이 고추가 샀어요. 이런 고추도 있네요. 그 다음에 수국도 있고. 여기는 아까 찍었죠? 네, 감사합니다.
홍고추로만 갈아서 만든 시원한 열무.